지금 논현역이거든요. 제가 여기 왜 왔을까요? 논현역에? <laughs> 동갑 모임이 있대요. 한 30명 가까이 온다고. 그래서 지금 제가 너무 설레는 거예요. 지금까지 동갑하고 학교를 다녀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 많은 동갑들을 본다는 게, 용가리들을 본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. 그래서 소모임 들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열심히 신나게 가고 있어요. 아, 신난다. 여기 영동시장 입구 지나가지고 논현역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. 아, 역시 야경은 예쁘네요. 별들이 다 땅으로 내려앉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. 아, 아름답다. 근데 비가 지금 부슬부슬 내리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뚜레쥬르 지나서 파리바게뜨 쪽에 있었는데 아, 신난다. 아니, 그러니까 이게 설렌다고 해야 되나? 동갑을 만난다는 게 막 무섭기도 하고 요즘에 백수 4일차, 백수 4일차를 화수목금, 원래 백수 4일차거든요. 엄청 즐기고 있어요. 아침에도 10km 걸었잖아요. 10km 걷고 집에 가서 뻗었는데 고고잉 해봅시다. 자, 파리바게뜨 지났어. 이제 찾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파티룸 같은데 빌려가지고 거기서 하는 거래요. 파티룸을 찾아야 하는데 제가 지금 얘를 하고 있는 관계로, 영상을 찍고 있는 관계로, 자, 여기까지 와서 바보같이 <laughs> 헤매고 있었어요. 아, 일로 지하로 내려가면 되나 봐요. 완전 신기해.
1인분씩 해. 1인분씩. 1인분씩 하라고.
이렇게 파티룸을 해가지고 모여가지고 놀고 있는데 얼굴은 안 찍을 거예요. 와, 이야, 완전 신나.
나 혼자 있었어.
이렇게 음식.
음식 아까 일찍 나와서 찍지 그랬어. 엄청 많을 때 찍었어야지.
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찍네.
빈병이겠죠? <laughs> 빈병이겠죠. 당연히 이게 들어있을 리가 없잖아요. 뭐 만드는 거야 지금? 열심히 베이컨 지금 볶고 있어?
베이컨 그냥 파스타.
술이 엄청 많아요. 이야, 스텔라다. 오, 스텔라 하나 가지고 갈까? 이런 모임이에요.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. 동갑을 만난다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
그래요?
아니야.
뭐 하는 거야? 녹화?
혼자 찍는 거야.
아, 귀여워. 셀카! 셀카, 너 나오면 안 돼.
야, 단체 사진 찍으려고 하고 있어요.
1990년대 나사가 달에 그 착륙할 때 썼던 화면이 제대로 안 되네.
어? <laughs> 뭐야? 영상이야, 안 나와. <laughs> 앞으로 가야 되는데? <laughs>
차가워진 만큼 겨울이 가까워 안 보여. 조금씩 계절을 지금 오래 젖은 함께 있는 이 순간에 눈물이 아직만 해도 언제나 그 언제나 곁에 있을게요.
미친 듯이 거리 또 헤매이고 그대 닮은 그 뒷모습 내 까지 애타게 그리운 내맘 젖어지려고 춤을 되게 잘 춘다.
원래 그랬네.
나의 전부는
귀여워. 이 모임을 끝내고 나왔어요. 선물도 받고 빨리 집에 가려고요. <laughs> 더는 못 있겠어요. 힘들어가지고. 비가 엄청 많이 와요. 버스 타야 되는데 버스 타고 빨리 집에 고고잉 합시다. 버스, 지하철? 우선은 모르겠어. 빨리 얼른 갑시다. 모르는 사람이고요. <laughs> 집 가자.